오늘 저는 시편 1편 2절로 3절 말씀을 중심으로 말씀 삶이 되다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같이 제목을 읽어보실까요? 시작! 말씀 삶이 되다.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이 성경은 40명이 넘는 저자들이 말씀을 적었습니다. 아모스 선지자 같은 경우에는 목자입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경우는 왕이었습니다. 다윗도 목동이었다가 나중에 왕으로 등극되는 기가 막힌 인생을 살았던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마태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세리였고 의사 누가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지었죠. 40명이 다 직업이 틀립니다. 그리고 바라보는 관점도 틀립니다. 그런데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적은 글이기 때문에 우리는 흔히 이 성경 말씀의 저자가 성령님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성령님이 기름을 부어주셔서 성령의 불을 밝혀주시고, 특별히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 기도하고 있는 분이 있다면 성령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갈 길을 밝혀 보여주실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119편 105절에 이렇게 노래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라. 껌껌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어두워서 어디가 빛인지 구분하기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주님, 이리로 가야 됩니까? 저리로 가야 됩니까? 어디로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헷갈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발 밑에 등불이 되어 주셔서 껌껌한 길을 걸을 때마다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 우리를 조명해 주시는 거예요. 빛을 밝혀 주시는 거예요. 쉬운 말 성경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내 발을 인도하는 등불이요 내 길을 비춰주는 뭐라고요? 빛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삶이 되어서 빛 가운데로 걸어가기 원하시면 아멘 해볼까요? 네 가지 방법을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말씀 읽기와 묵상. 시작! 말씀 읽기와 묵상입니다. 말씀은 계속해서 읽어야 됩니다. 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1189장, 1장, 2장, 3장 하는 것이 1189장입니다. 근데 이것을 하루에 3장씩 읽으면 대략 1년에 한 번을 통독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구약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계속 함께 읽다가 한 3년을 읽었습니다. 제가 와서 이제 한 6년째, 벌써 7년차 이제 접어들었는데요. 그 다음부터는 이게 구약만 읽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작년부터는 구약부터 계시록까지 읽고 신약은 2번 읽을 수 있도록 계획을 짜서 매일매일 읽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저녁 집회에 오시면은 늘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 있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은 계획을 세워서 읽습니다. 시작! 말씀은 계획을 세워서 읽습니다. 우리는 계획을 짜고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이죠. 그냥 읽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가 마땅히 읽어야 될 분량을 읽을 때 하늘의 문이 열리고 하늘의 빛이 우리 영혼 속에 깊이 영롱하게 아로새겨지게 될 것입니다. 또한 이 말씀은요, 내용을 되새김질하면서 읽어야 됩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소는요, 위가 4개가 있습니다. 여물을 주면은 소가 막 별로 씹지도 않고 거의 흡입을 합니다. 먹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위에 가서 이것을 소화를 시키다가 다시 밖으로 되내입니다. 그러면 이 소는 입에서 나오는 침과 타액들, 또 내 안에서 분비되어 있는 액체들과 섞어서 다시 씹은 다음에 두 번째 위로 넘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위, 두 번째 위장, 세 번째 위, 네 번째 위까지 쭉 진행이 되면서 음식물을 소화해냅니다. 그것을 우리는 되새김질이라고 표현하죠. 말씀도 똑같습니다. 그냥 읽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내 안에서 묵상하고 생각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모세가 하늘나라에 갔습니다. 그는 정치 지도자였습니다. 그리고 모든 경제 영역을 하나님께로 기도하면서 먹을 것을 메추라기와 만나를 내리게 했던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온유함이 온 주변에 있는 사람보다 뛰어난 지도자였고, 그는 하나님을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봤던 위대한 사람이었습니다. 종교 지도자였습니다. 그러던 그가 천국에 갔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일 났습니다. 다음 세대 리더가 여호수아가 되었습니다. 여호수아는 너무나 겁이 났을 것입니다. 아니, 눈의 아들, 모세의 눈의 아들이라고 하지만 내가 어찌 모세처럼 이 많은 수많은 민족들과 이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갈 수 있을 것인가 매우 고민을 했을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위로한 내용은 여호수아서 1장 8절입니다. 너는 이 율법책, 즉 하나님의 말씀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어떻게 하라고요? 묵상하라는 거예요. 이 묵상이 되새김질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면 네가 너의 앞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할 것이다. 할렐루야. 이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이것을 묵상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왔던 이 말씀도 복 있는 자는 누구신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는 자예요. 우리는 묵상은 흔히 말씀을 깊이 묵상해야지라고 생각하는 걸로 생각합니다. 맞아요. 말씀을 생각하고 생각하고 또 생각하면서 읽는 것이 묵상입니다. 그런데 이 묵상의 히브리 원어는 말씀을 조용히 입술로 읊조리다. 시작. 말씀을 조용히 입술로 읊조리는 거예요. 즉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되는 말씀을 내 입술로, 아, 복 있는 사람은 말씀을 즐거워하며 주야로 묵상하고 입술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이 선포되는 대로 역사하시기 때문에 주님 말씀을 묵상합니다. 이 말은 읊조리며 내 영혼 깊은 곳에 새겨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내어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입술로 내 영혼에게 선포하는 것이 묵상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말씀, 모르고 있는 말씀, 또 말씀을 묵상하다가 읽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입술로 선포할 때, 읊조릴 때 그곳에 기적의 역사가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는요, 이 율법책을, 하나님 말씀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고 선포하라는 거예요. 묵상하라는 것입니다. 주야로 밤낮으로 그것을 입술로 중얼중얼거리고 말씀을 할 때에 너에게 기적이 일어나는데 말씀대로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임한다라는 것이고요. 오늘 이 말씀에 네 앞길이 평탄케 될 것이다 고 얘기를 합니다. 대부분의 영어 성경은 재밌게도 말씀이 successful이라고 하는 세상에서 얘기하는 성공과 연결이 됩니다. You will be successful. 네가 이 세상에서 성공할 것이다. 저는 이 말씀이 궁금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우리 인생의 성공과 있게 되는가 그랬더니 히브리 말로 평탄케 될 것이다. 이 말은 두 가지 뜻이 있는데 하나님이 길이 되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말씀이 곧 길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어려움이 있고 눈물이 있고 아픔이 있고 어디로 갈지 모를 때에 말씀을 앞서 나가는 자에게는 우리 껌껌한 곳에 발에 등불이 돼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성령의 빛이 어둠을 쫓아내 주신다라는 것이고요. 내 힘으로 길이 열리지 않지만 성령이 역사하면 가는 곳마다 밟는 곳마다 성령님이 길을 쫙쫙쫙 열어주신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성공의 개념입니다. 두 번째, 히브리어로 평탄케 된다라는 것은 또 한번 해봐야지. 이게 성공입니다. 성공은 넘어지지만 말씀을 잡고 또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뚜기는 넘어져도 일어나듯이 저와 여러분들은 7번 넘어지지만 8번 일어나면 됩니다. 7번 자빠지지만 말씀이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을 일으켜 주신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성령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넘어진 우리들을 말씀으로 일으켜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지명하여 불렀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그 증거가 무엇인가? 성령이 저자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고 순종하고 따라가는 자에게 평탄케 될 지어다. 쓰러지지만 다시 일어날 지어다. 길이 열릴 지어다. 이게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의 앞길을 평탄케 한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는 내가 지금까지 모세를 바라봤지만 이제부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 길이 열리는구나. 내 앞길이 힘들고 어려울지 모르지만 여리고성에서 승리하고 아이성 전투에서 실패할지 모르지만 또 한번 일어나야지. 이게 가나안 칠족성을 무너뜨리는 성공의 비밀인 것을 그는 직간접으로 이 말씀을 통하여 체험하게 됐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내 입술로 선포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할 때 길이 열릴 것입니다. 진짜 성공의 개념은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으로 역사하게 되면은 우리 인생길에 하늘의 평강이 임한다라는 것이고요. 예수 믿지만 고난이 다가옵니다. 우리 예수 믿지만 쓰러집니다. 성령 받고 방언 받고 뜨겁게 기도하지만 자빠질 수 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것이죠. 무엇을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새 힘을 얻게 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여호수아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지켜 행하라. 그러면 네가 평탄케 될 것이요. 한번 따라해볼까요? 네가 형통하리라. 시작. 네가 형통하리라 약속합니다. 형통의 진짜 의미는 무엇인가? 영혼이 먼저 잘 되면 말씀을 따라 저와 여러분들의 앞길에 지혜가 부어진다라는 거예요. 지혜를 받으면 의의 길로 걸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 유혹이 다가올 때 뿌리칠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세상 사람들을 만나면 수없이 다가오는 유혹들이 있습니다. 제가 아는 친구는 세상 사람들하고 술을 먹으면은요, 야, 요즘에 그 이혼하는 거 별거 아니야, 이혼해 이혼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술 한 잔 더해. 여러분, 이런 유혹들이 수없이 다가옵니다. 그러나 우리는 말씀을 따라갈 때 가정교회가 세워지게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하, 하나님 말씀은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입술로 선포하고 되새김질하고 되새김질하고 되새김질할 때 하늘의 영광이 우리 영혼 가운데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야훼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즐거워하면서 주야로 묵상하는 자, 입술로 선포하는 자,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가는 자에게는 하늘의 복이 임한다라는 거예요. 그는 나무가 있는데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가 되어서 시절을 쫓아 열매를 맺는다라는 거예요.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형통할지어다. 지혜가 부어주셔서 영혼이 잘된 자들에게는 앞길이 열리게 되고 지혜의 길이 열리게 되고 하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때 제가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이 형통케 한다라는 것은 말씀과 연결되어서 이 땅에 하늘의 영화와 하늘의 축복을 당겨올 수 있는 비밀이 이 말씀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집에서 가장 귀한 보물이 있다면 그 보물보다 더 귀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을 늘 읽고 묵상하시면서 하늘의 신령한 보화들을 받으시고 평탄케 될 지어다, 형통할 지어다. 그렇습니다. 말씀을 많이 읽는 것 중요합니다. 더 중요한 것, 되새김질하면서 읽고 묵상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삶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말씀으로 기도하기. 시작. 말씀으로 기도하기. 그럼 목사님, 어떻게 기도해야지 하나님과 접촉이 되고 성령과 교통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기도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 따라 기도하기. 시작. 말씀 따라 기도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침례 요한은 그 제자들에게 어떻게 기도할지를 알려주셨는데 우리들에게도 좀 어떻게 기도할지를 알려주십시오 했더니 우리 주님께서 너희들은 이렇게 기도하라 하면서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들은 바로 우리가 매일매일 드리는 주기도문입니다. 먼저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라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말씀은 3인칭 명령법으로 해석을 하면, 신학하는 사람들은 해석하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3인칭 관점에서 바라보면 이 말씀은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한번 새롭게 번역해 보겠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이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할 것이다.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하지만 이 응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기도의 주체는 우리가 아니라 너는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우리가 하는 일은 그냥 기도하는 거예요. 입을 넓게 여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오해합니다. 성공, 축복 강조를 하다 보면 그물을 던졌을 때 고기가 153마리 또는 몇백 마리가 올려야지 이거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주님 말씀하시는 것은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물을 던지면 거기까지가 우리 일인 것이죠. 주님의 영광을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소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일을 성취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야훼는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야훼 하나님은 일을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일을 행하시는 분, 일을 성취하시는 분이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우리가 하는 일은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하시는 일은 입을 넓게 열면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이 하시는 일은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내 기도 제목을 소원을 아뢰는 것이 기도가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데, 잘 들으세요. 하나님이 하늘에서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선물로 내려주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 가운데 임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마태복음에서 누구든지 성령의 권능과 힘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우리 가운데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이곳에서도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재림하실 때 완전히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는 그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늘의 문이 열리고 하나님이 역사해 주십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인용하면서 기도할 때 놀라운 응답을 받게 됩니다. 정기도하는 걸 모르시면은 주기도문은 우리 예수님이 친히 알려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 9절 이하에 그리고 누가복음 11장에 적혀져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기도할 때 기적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목사님, 요즘 기도를 아무리 해도 응답이 없습니다. 내가 내 진로 문제를 놓고 기도하는데 아무 응답이 없습니다. 결혼 문제를 놓고 기도하는데 아무 응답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먼저 예수님 안에 쏙 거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기도하셔야 됩니다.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기도하라. 그러면 주님이 응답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기도 응답은 성경의 말씀을 따라 기도할 때에 그 말씀이 기도의 역사로, 응답의 역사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삶에 적용하기. 시작. 말씀을 삶에 적용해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운동력이 있습니다. 좌우의 날이 선 검보다도 예리합니다. 그 날카롭고 위대한 하나님의 말씀에 내 삶을 적용시키는 거예요. 갖다 놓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렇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사건 하나하나가 남의 얘기가 아니라 바로 나의 얘기가 되는 것이고요. 하늘에 주신 은혜와 축복이 다른 사람들이 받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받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다 그 은혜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은혜를 나누는 삶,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빛이 있습니다. 그 빛을 가리지 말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성령의 역사, 말씀의 빛을 다른 사람들에게 환히 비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전도입니다. 어떻게 전도하면 좋을까요? 암송한 말씀을 알아듣기 쉽게 인용합니다. 시작. 암송한 말씀을 알아듣기 쉽게 인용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 어디에도 참된 진리가 없습니다. 저는 대학을 들어가면 상아탑, 진리의 광장이란 이야기들을 해서 대학에 진리가 있을 줄 알았더니 그런 것 같지가 않았습니다. 진짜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라는 것을 깨닫게 되자 우리 인생의 길이 열리는 것을 수없이 많이 체험했습니다. 그 예수님이 진리요, 우리 예수님이 길이시요, 우리 주님이 생명이라는 것이죠. 이런 말씀을 암송하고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로마서 5장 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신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라는, 그 확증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입으로 선포할 때 기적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을 가지고 다니십시오. 네 번째, 마지막인데요. 말씀을 삶에 심기. 심어야 거둘 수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무슨 방법으로 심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방법은 통독. 시작. 통독입니다. 통독은 드라마를 한 편을 보는 것처럼, 영화 한 편을 보는 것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어떤 그림이 스케치되어 있는지를 쭉 읽어나가는 것을 통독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1년에 한 번, 그리고 신약 성경은 두 번 통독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계획을 짜고 함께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너희는 야훼의 책에서 찾아 읽어봐라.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다. 이는 야훼의 입이 이를 명령했고 그의 영이 이것들, 성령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책으로 모으셨다라는 거예요. 빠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즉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읽어 나갈 때, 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이것이구나. 그리고 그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구나. 이것을 좀 어려운 말로 구속사적 관점으로 성경 읽기라고 표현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 성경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쥐어 짜면 나오는 것이 예수의 피입니다. 예수의 피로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았죠. 그 구원의 관점에 따라서 성경을 읽는 것을 구속사적 관점으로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성경 쭉 읽다 보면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아, 구약의 하나님의 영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시고 지금 이곳에 나에게 임하셔서 성경의 저자이신 성령님이 마치 저자 특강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이 로고스, 객관적인 말씀을 같이 해보시죠. 레마, 레마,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역사해 주시는 것이, 레마, 살아계신 하나님의 꿈틀꿈틀거리는 말씀으로 조명해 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통독을 하다가 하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이죠. 저 여러분들이 밥을 먹을 때 시금치를 먹고 김치를 먹고 된장 고추장을 먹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내 몸에 영양소로 바뀌는지는 모르고 먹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다 내 몸의 영양분으로 되는 것처럼 말씀을 읽을 때 도대체 이게 무슨 말씀인지 몰라도 읽읍시다. 시작! 몰라도 읽읍시다. 계속 읽으십시오. 그러면 나도 모르게 내 영적인 것에 하나님의 영양분으로 차곡차곡 쌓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뭘로 살아요? 말씀으로 사는 거예요. 말씀을 늘 가까이 하시고 통독하실 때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정독. 시작. 정독. 정독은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을 마음에 깊이 새기는 것입니다. 너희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마라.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아마도 여호수아는 다음 세대 리더가 되었을 때 말씀이 없이 자기 주관과 자기 생각으로 판단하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말씀을 자꾸 입으로 되뇌어라. 그것도 모자라서 주야로 묵상하라. 주야로 묵상하라는 게 뭐예요? 낮은 소리로 자기 자신에게 읊조리면서 선포하라는 거예요. 주의 메시지가 주야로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과 입술에 선포될지어다. 그러면 하늘의 문이 열리고 네 앞길이 평탄케 될 것이구나. 이 말씀을 깊이 있게 정독, 다시 읽고 다시 읽고 되새김질하고 또 생각하는 것이 정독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를 통해서 내 삶에 적용이 되는 것이죠. 아, 그렇구나. 나도 할 수 있는 것은 한 가지. 제가 어찌 강노아 목사님보다 뛰어나겠습니까? 윤정남 목사님보다 뛰어나겠습니까? 대선배이신 고 조용기 목사님보다 할 수 있는 게 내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래, 말씀을 주야로 선포하고 그 말씀을 준비하고 부족하지만 수요예배, 금요철야, 주일예배 말씀 잘 전해야지 라고 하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의 길을 열어주시는 것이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중요한 거 많죠? 해야 될 거 많죠? 집안의 가장 큰 보물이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제일 중요한 거, 해야 될 것, 가장 큰 본분은 바로 이 성경 말씀입니다. 말씀 중심으로 살아갈 때 하늘의 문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묵상입니다. 세 번째, 묵상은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실 것을 믿고 읊조리는 거예요. 내 입술로 선포하는 거예요. 나쁜 의미의 중언부언, 중얼중얼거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내 입술에 담아서 계속 나의 스스로에게 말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어떤 사람이 복이 있을까? 야훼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시작! 야훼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 말씀을 주야로 뭐 하는 거예요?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내가 야훼의 말씀 율법을 즐거워합니다. 그리고 주야로 내 입술로 읊조립니다. 이게 묵상이에요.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입술로 선포합니다. 그때 나무가 두 그루가 있습니다. 첫 번째 나무, 시냇가에 심겨져 있습니다. 그러면 영양분을 빨아 올려가지고 시절을 쫓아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고요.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고 하는 일마다 형통케 될 지어다. 형통이 무엇입니까? Successful을 넘어서서 prosperous, 하나님의 영적인 복을 부어주시는 것인데요. 그 축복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지혜를 부어주십니다. 그리고 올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내적 성숙의 결과로서 하나님의 형통케 하시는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을 내 입술로 내 영혼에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나무가 있어요. 이 나무는 저기 사막에다 심어놨습니다. 그러면 이 나무는 뿌리가 물과 접촉되지 않기 때문에 곧 시들시들 말라 버리게 될 거예요. 똑같은 나무입니다. 그런데 한 나무는 사막에 심으면 죽습니다. 그러나 시냇가랑 접촉이 되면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은 모든 영적인 나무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접촉이 되어야 됩니다. 성령의 생수에 심겨져야 됩니다. 그러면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미국에 가면은 큰 나무가 있는데요. 이 나무들이 100m, 120m까지 자랍니다. 재밌는 것은 사람들이 13명, 14명이 딱 끌어안아도 못 끌어안을 정도로 거대한 거목들입니다. 어떻게 그 거목들이 바람이 불고 비가 오고 폭풍이 치고 허리케인 같은 것들이 다가오는데 안 넘어졌을까? 그 비밀은 뿌리에 있습니다. 뿌리가 몇천 미터로 자라는 것이 아니라 2, 3미터밖에 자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 뿌리가 옆에 있는 나무랑 연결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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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되었더니 나무들이 쓰러지지 않아요. 2, 3미터의 깊이의 뿌리들이 어찌 100m 되는 나무를 견뎌낼 수 있을까? 그 비결이 뿌리에 있고요. 뿌리가 연결돼야 되고 뿌리가 물을 끌어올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생수와 접촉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지혜 있는 사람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입니다. 그러면 반석 위에 집을 세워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이 반석 위에 세운 집은 넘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말씀이 없이 집을 세우면 이것은 저 모래알 위에 세운 집과 같아서 바람이 불면 넘어지는 것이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성령 충만한 하늘나라의 집을 짓되 말씀의 반석 위에 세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첫 번째, 말씀 읽기와 묵상. 두 번째 읽어볼까요? 시작. 말씀으로 기도하기. 세 번째, 말씀으로 전도하기. 마지막, 말씀을 삶에 심기. 시절을 쫓아 열매를 맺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